사랑하는 안산빛나교회 영아부 친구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와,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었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또 보호해 주셔서 한 주간도 건강하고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쁜 모습으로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전도사님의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읽어볼 거예요. 예쁜 마음으로 또 예쁜 모습으로 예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읽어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시작하면 읽어요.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들으러 우리 슝 하고 또 달려가 볼 건데요. 우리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시작! 말씀 속으로 슝! 여기는 사랑이 넘치는 처음 교회예요. 하하호호 교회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웃으며 인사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이것 좀 드세요. 우리 같이 나누어 먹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이 옷을 입어보세요. 제가 만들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사이좋게 옷을 나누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우리 아이가 아파요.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도와주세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헌금을 드렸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laughs> 외로워요. 할머니가 혼자 살고 계세요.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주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 이번 한 주간은 친구들이 손유희하는 것보다 오늘 말씀 속에서 전도사님이 여러 번 여러 번 외쳤던 것들이 있어요. 그 들려준 이야기를 외치면서 한 주간을 지냈으면 좋겠어요. 뭐라고 외쳤었을까요? 뭐라고 전도사님이 얘기했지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쳤어요. 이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계속했었는데 기억하고 있을까요? 이번 한 주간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렇게 외쳐보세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따라해볼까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식사를 할 때도 식탁 앞에서 이렇게 외쳐보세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쳐보세요. 또 혹시 친구들이 잘 때에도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얘기해주세요. 그리고요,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갈 때도 있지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치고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도요, 행복하잖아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쳐주세요. 이렇게 한 주간은 우리가 사랑을 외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처음 교회 사람들이 나누었던 그 사랑을 느끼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치는 모습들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요즘은 전도사님이 밴드에 올려주세요 얘기를 안 했더니 엄마들이 밴드에 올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밴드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식탁 앞에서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외치는 모습 꼭 밴드에 올려주세요. 자기 전에도 어린이집 갈 때도 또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도 어떻게 외치라고요? 어떻게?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라고 꼭 외쳐주세요. 그리고 밴드에 올려주세요. 우리 예쁜 손으로 기도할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언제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 갈 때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식탁 앞에서도, 잠들기 전에도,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하호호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 처음 교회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가 건강하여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 우리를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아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아멘.